리엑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베라스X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레고 스타워즈 2022년 제품들 중 하나였던 레고 75323 저스티파이어입니다. 이 제품은 스타워즈 애니메이션 시리즈들 중 하나였던 배드배치에 기반해서 나와준 제품인데요. 현상금 사냥꾼 캐드베인의 우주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 자체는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것과 비슷하게 나와줬다는 점이 정말 좋았지만 높은 가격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는 많은 아쉬움을 보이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스 뒷면에는 이 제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에는 총 5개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왼쪽부터 캐드베인, 토도 360, 오메가, 헌터, 페넥 섄드입니다. 이 제품에서는 요즘 레고 스타워즈 시리즈에서 잘 보이지 않는 현상금 사냥꾼 미니 피규어들이 2개나 들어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캐드베인의 경우에는 2개의 권총 블래스터를 들고 있고 페넥 섄드의 경우에는 블래스터 하나와 현상금이 든 가방을 들고 있습니다. 참고로 페넥 섄드의 경우에는 헬멧 말고도 전용 머리카락이 같이 들어있답니다. 카미노에서 탄생한 특수 클론들인 오메가와 헌터, 이 둘의 관계는 배드배치 애니메이션 시리즈에서 아주 특별하게 다뤄지는데요. 자세한 것은 디즈니 플러스에서 직접 시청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메가에게는 캐드베인이 채워놓은 수갑이 하나 있고 헌터에게는 그의 주요 무기인 특수한 칼이 쥐어져 있습니다. 페넥 섄드와 마찬가지로 헌터에게도 전용 머리카락이 주어지는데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원래 헌터의 붉은 머리띠는 머리카락 전체를 감싸는 형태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미니 피규어에서는 그게 재현되지 못해서 싱크로율 측면에서는 많은 아쉬움이 느껴졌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인 저스티파이어입니다. 앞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캐드베인의 우주선이며 높이는 12cm밖에 되지 않지만 가로 38cm, 세로 50cm로 어마무시한 우주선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앞쪽에는 저스티파이어의 조종석이 위치해 있는데요. 단순하게 생긴 조형이 특징이며 스티커로 유리창 디테일을 살려줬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있는 해치를 열게 되면 저스티파이어의 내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저스티파이어의 내부는 크게 캐드베인의 조종석과 물건들이 담긴 상자, 그리고 죄수들을 가둬둘 수 있는 특수 레이저 감옥으로 되어 있습니다. 캐드베인은 이런 식으로 조종석에 탑승시켜 줄 수 있고 그의 의자 양옆에 그의 블래스터 두 개를 보관해 둘 수 있습니다. 조종석 바로 뒤쪽에는 죄수를 가둬둘 수 있는 레이저 감옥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미니 피규어 하나를 넣어놓고 투명한 붉은색 브릭을 넣게 되면은 죄수가 갇혀있는 것처럼 묘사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우주선의 크기에 비해서 내부 공간이 별로 없어서 기대한 것보다 실망감이 좀 크기도 했습니다. 저스티파이어의 뒤쪽 아랫부분을 보게 되면 해치가 하나 보이는데 이 부분을 열게 되면 저스티파이어가 운반하고 있던 여러가지 물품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저스티파이어의 상징들 중 하나인 거대한 날개입니다. 양옆이 대칭적인 구조로 되어 있으며 기계적인 특징을 정말 잘 살렸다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날개의 양옆에는 푸른색 부스터와 더불어서 공격할 때 사용하는 무기가 달려있는데요. 여기에 보이는 초록색 스프링 미사일은 이런 식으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 바로 옆에 있는 날개 덮개를 들쳐주게 되면은 날개의 내부 구조와 더불어서 추가적인 스프링 미사일 여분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스티파이어의 비행 모드 변신 기믹입니다. 저스티파이어의 뒤쪽을 잘 보시면 도끼처럼 생긴 큰 부스터가 달려있는데요. 이 부분을 90도 정도 꺾어주게 되면 저스티파이어가 비행 모드로 변신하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서 뒤쪽에 있던 부스터가 90도 정도 꺾이면서 날개 밑에 있던 랜딩 기어도 역시 90도 정도로 움직이게 됩니다. 뒤쪽에 달려있던 부스터가 참 인상 깊게 느껴졌는데요. 앞쪽에 표현되어 있던 검은색 그릴 부분은 물론이고 부스터 뒤에 달려있던 푸른색의 4개의 부스터가 참 독특하다고 생각됐습니다. 이제 이 제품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점, 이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는 특별한 미니피규어들과 더불어 거대하고 멋진 저스티파이어 우주선을 얻을 수 있다. 단점, 제품 가격이 무지하게 비싸고 우주선이 크기에 비해서 인테리어가 별로 없다는 점이 아쉬웠고 테크닉 부품들이 노출됐다는 점이 아쉽다. 제품 가격대가 워낙 높아서 쉽게 추천드리지 못하는 제품이긴 하지만 스타워즈를 찐으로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나름대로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